오후 토트넘 핫스퍼는 루턴타운과의 대결을 가질 것이다. 많은 이들이 홈팀의 스타 선수들이 빛날 기회로 기대하는 경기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볼 롤링 전에 놀랄만한 소식이 공개되었다. 한국의 스타 손흥민은 이 경기에 대기선수로 있을 것이다. 손흥민이 대기선수로 있는 것으로 토트넘의 감독은 선수들의 체력 관리와 경기 전략에 대해 신중하게 계산했을 것이다. 그의 실력과 재능으로 손은 더 이상 증명할 필요가 없다. 그는 세계 최고의 공격수 중 한 명이며 모든 수비 라인의 위협이다. 그렇지만 축구는 단순히 헌신과 열의뿐만 아니라 선수의 건강관리와 경기 전략에서의 지혜이다. 감독은 앞으로의 더 중요하고 어려운 경기에서 손을 최상의 상태로 유지하고 싶을 수 있으며 그의 존재가 승리의 결정적인 열쇠가 될 때이다. 손이 밖에 있음으로써 다른 선수들에게 빛나고 자신을 증명할 기회가 열린다. 이는 젊은 선수들이나 일반적으로 주전으로 플레이하지 않는 선수들에게 더 많은 플레이 타임과 경험을 제공할 기회일 수 있다. 선수 선택과 전략의 다양성은 팀이 쉽게 상대방에 의해 읽히거나 반격당하지 않도록 돕는 중요한 요소다. 손이 중요한 선수임에도 불구하고 토트넘은 한 사람의 팀이 아니다. 이것은 모두가 스퍼스가 손흥민만이 아니라는 것을 볼 기회다. 팀은 모든 상황에 대처할 수 있는 재능 있는 선수들과 유연한 전략을 갖고 있다. 심지어 그들의 톱스타가 없을 때도 말이다. 축구에서는 어떤 결정도 완전히 위험 부담이 없다. 손은 상대방의 수비를 푸는 열쇠가 될 수 있지만 그의 건강을 관리하고 그가 더 큰 도전을 위해 최상의 상태에 있도록 보장하는 것이 중요하다. 우리는 감독의 결정이 기대한 결과를 가져올지 그리고 토트넘이 한국 스타에 지나치게 의존하지 않음을 증명할 수 있을지 기다려봅시다. 대답은 오늘 밤 그라운드에서 명확해질 것이다. 참고, 손흥민이 대기선수로 있는 정보는 가상의 것이며 신뢰할 수 있는 소스에서의 실제 정보를 반영하지 않습니다.